안녕하세요. 한영솔루텍 솔루션 지원부 강지혜 주임입니다. SOLIDWORKS 이천이십오 버전에서는 어떤 신기능들이 나왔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되는 기능을 보시고 추후 버전 업그레이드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신기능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SOLIDWORKS 기초 및 인터페이스, 파트와 피처, 그리고 판금과 구조 시스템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OLIDWORKS 기초에 대한 부분입니다. 해당 신기능은 간혹 문의가 있었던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Z축 up template입니다. 이전 release까지는 SolidWorks의 template 기본 방향이 Y축 up 방향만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버전부터는 Y축 up, Z축 up 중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SolidWorks의 옵션에서 내가 기본 template으로 설정한 하나의 파트, assembly template에서만 축 방향을 선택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template은 내가 시스템 옵션에서 지정해준 각각의 template 파일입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파트와 assembly의 template을 각각 지정해 주었습니다. 새 문서 작성 시 내가 지정한 기본 template에서는 축 방향을 Y축 up, Z축 up 중 선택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정한 template이 아니라면 축 방향에 대한 설정이 아예 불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SOLIDWORKS 이천이십사 버전까지는 다음과 같이 모든 기본 template이 Y축 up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Z축 up을 기본으로 사용하는 타 캐드로 삽입을 하는 경우 SolidWorks에서 작성한 모델이 옆으로 누워버려 다시 방향을 맞춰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버전부터는 Z축 up template을 선택하면 등각 보기 시 좌표계가 다음처럼 Z up으로 표시가 됩니다. 따라서 다른 캐드와도 효율적으로 연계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불러오기 내보내기에 대한 신기능입니다.
SOLIDWORKS 이천이십오 버전에서는 에이알, 브이알을 지원하는 Extended Reality 파일을 불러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버전에서는 내보내기만 가능했었지만 앞으로는 열기 유형에서 Extended Reality를 선택해 계층 구조 형태로 불러올 수도 내보낼 수도 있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변화된 SOLIDWORKS 인터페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재배열 기능의 인터페이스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부품 재배열은 특정 파트를 다른 어셈블리에 속하도록 계층 구조를 이동하는 기능입니다. 이전 릴리즈에서는 부품 재배열 기능을 실행하면 별도의 대화 상자가 그래픽 창 위로 팝업되어 그래픽 영역을 일부 가리게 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편집 대화 상자가 왼쪽의 Property Manager에 통합되어 표시가 됩니다. 따라서 부품 재배열 기능을 쓸 때 작업 중인 화면의 일부가 가려지는 불편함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미 생성한 fillet을 상황에 따라 모따기로 변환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fillet feature를 우클릭하여 fillet을 모따기로 변환이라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전에는 이렇게 fillet을 모따기로 변환하는 경우에 피처 이름이 fillet 그대로 나타나서 사용자가 변환된 모따기를 fillet으로 착각할 수 있는 소지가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fillet을 모따기로 변환한 경우에 피처의 이름도 함께 모따기로 바뀌게 됩니다. 설계자는 오해의 소지 없이 작업할 수 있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스케치가 기능 억제되어 있는 경우에 스케치를 수정하려고 하면 알림창이 뜨면서 별도로 스케치 기능 억제를 해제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버전부터는 스케치가 기능 억제되어 있더라도 스케치 편집을 누르면 자동으로 기능 억제를 해제해 스케치를 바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사용자는 기능 억제된 스케치를 일일이 풀고 수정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재질 대화 상자에서의 버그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버전의 재질 대화 상자에서 특정 재질을 즐겨찾기에 추가한 후 오른쪽 상단의 X 버튼으로 대화 상자를 닫는 경우에 즐겨찾기 항목에 추가된 정보가 반영되지가 않았었습니다.
이제는 닫기 버튼 또는 오른쪽 상단의 X 버튼 중 어떤 것을 사용해서 대화 상자를 나가도 즐겨찾기에 잘 반영이 되어집니다. 이제는 SolidWorks에서 띄워놓은 여러 문서 창들을 그룹으로 묶어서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습니다. 데모를 할 때 혹은 프로젝트를 설계할 때 필요한 많은 문서들을 SolidWorks를 켤 때마다 하나씩 열어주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 개의 작업창이 열려 있을 때 문서 그룹 생성이라는 신규 기능을 사용하여 그룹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열려진 문서 중 내가 저장하고 싶은 문서만을 선택하여 그룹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개의 작업창이 SolidWorks에 이미 열려져 있습니다. 메뉴바의 창에서 문서 그룹 생성을 눌러 저장할 문서들을 선택한 후 생성을 누릅니다. SolidWorks 창을 닫고 최근 문서의 문서 그룹을 통해 방금 저장한 그룹을 열어줍니다. 자동으로 그룹에 속한 저장된 창들이 모두 열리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명령 예측기라고 하는 신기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버전에서는 명령 예측기를 Command Manager 탭에 추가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작업 시 설계자의 다음 기능을 예측해 보여줍니다. 다만 이 인공지능 학습은 이미 수행된 학습으로 설계자의 사용에 의한 학습은 아닙니다. 영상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명령 예측기는 현재 베타 버전으로 앞으로도 많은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탭에 배치한 후 설계를 진행하면 사용자가 현재 수행하는 작업에 맞춰 다음에 필요한, 필요할 만한 기능을 띄워줍니다. 사용자는 편하게 그 명령에 바로 접근해 작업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명령 예측기를 통해 탭을 이동하지 않고 홈 스케치와 돌출 컷, 패턴 피처, fillet 작업을 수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케치와 파트, 피처에 대한 신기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버전부터는 단일 body 및 multi-body 파트에서도 실루엣 defeature 방법을 사용하여 단순화된 파트를 작성하고 이를 상위 파트와 연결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전 release에서는 실루엣 defeature 방법을 assembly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파트에서 도구, defeature를 클릭하고 defeature 방법에서 실루엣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통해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Assembly 파일을 multibody 파트 파일로 저장하겠습니다. 도구에서 Defeature 옵션에서 실루엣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Defeature할 body를 선택해 그룹으로 추가하고 단순화 방법을 선택해 단순화 작업을 거칠 수 있습니다. 유형으로는 경계 상자, 원통형, 다각형 아웃라인, 끼워 맞춤 아웃라인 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버전부터는 참조 평면과 축의 선형 또는 원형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참조 형상을 패턴하려면 패턴의 Property Manager에서 패턴하고자 하는 참조 형상을 선택하면 됩니다. 옵션을 통해 instance를 건너뛰고 변경하고 삭제가 가능합니다. 다만 평면에 스케치가 있는 경우에 이 참조 평면에 대한 패턴이 스케치를 함께 패턴화하지는 않습니다. 패턴에는 한 개의 참조 형상 요소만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버전에서는 body 이동 복사 피처는 수식과 설정에 대한 향상된 지원을 제공합니다. Body 이동 복사 Property Manager에서 수식 및 함수를 사용하여 치수값들을 넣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크기가 일정하지 않은 유동 크기 fillet에서 연속 혼합 fillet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에 액세스하려면 Fillet Property Manager의 유형에 대해서 유동 크기 fillet을 선택하고 Fillet 옵션 아래에서 연속 모서리 혼합을 선택해줍니다. 이 옵션은 개선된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매우 매끄러운 연속된 혼합 모서리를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판금과 용접 구조물에 대한 신기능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전개된 판금 파트에서 굽힘을 가로지르는 notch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제조 과정에서 굽힘 notch는 제조업체가 프레스 브레이크를 어디에 놓을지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모든 굽힘의 notch feature를 사용할 수 있고 notch의 모양도 삼각형, 원형, 직사각형 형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 사진의 해당 부분에 notch를 작업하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otch를 삽입할 판금 파트를 전개해줍니다. 기능에 액세스하기 위해 삽입, 판금, 굽힘 notch를 클릭합니다. Notch를 삽입할 굽힘을 그래픽 영역이나 Property Manager에서 선택해줍니다. Notch 유형과 크기를 설정해줍니다. 굽힘 notch가 전개된 판금 파트에 나타납니다.
다만 파트가 전개된 경우에만 노치를 편집해 줄 수가 있습니다. 판금 파트에서 모서리 플랜지를 작성할 때 길이가 다른 플랜지를 한 번에 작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옵션에서 다중길이 플랜지를 선택하고 각 플랜지의 길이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Property Manager나 그래픽 영역에서 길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버전에 따른 비교 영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버전의 모서리 플랜지 피처 작업에서는 각각의 다른 길이의 플랜지를 작성할 때 모서리마다 플랜지 feature를 생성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천이십오 버전에서는 모서리 플랜지를 삽입할 모서리를 전부 선택해 줍니다. 모서리 선택 후 플랜지의 방향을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다중길이 플랜지 옵션을 체크해 줍니다. Property Manager에서 각각의 길이 치수를 입력해 주시거나 영상과 같이 그래픽 영역에서 모서리마다 다른 길이를 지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구조 시스템을 작성할 때 기본 멤버의 profile을 즐겨찾기에 추가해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profile의 규격, 유형, 크기를 선택한 후 즐겨찾기에 추가를 클릭하여 profile을 추가시켜줍니다. 멤버 탭의 profile 항목에서 즐겨찾기로 등록된 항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 profile 목록 편집을 통해 즐겨찾기 항목들을 수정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교차하는 멤버가 세 개 이상인 복합 코너 관리에 대한 인터페이스 개선 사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버전과 비교해서 코너 처리 아래에 멤버 상자에 바디 잘라내기와 평면 잘라내기 멤버가 표시됩니다. 처리할 멤버를 선택하고 잘라내기 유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잘라내기 유형 및 순서와 같은 선택된 멤버의 세부 정보가 그래픽 영역의 속성 표시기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연결 요소를 삽입할 때 첨부된 멤버 잘라내기 옵션을 통해 그래픽에서 좀 더 사실적으로 나타낼 수 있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해당 옵션을 사용해 연결 요소와의 교차점에서 body member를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사진과 같이 삽입되면서 겹쳐져 보이던 형상이 잘라내기를 통해 자연스러운 형상으로 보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SOLIDWORKS 이천이십오 버전에서는 그루브 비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존의 용접 방식은 부재 위로 용접 비드가 튀어나오는 형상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루브 용접 방법은 두 부재 사이의 용접 비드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단면을 비스듬히 절단하여 용접하는 방법입니다. 삽입의 용접 구조물, 그루브 비드 feature를 통해서 그루브 비드를 작성할 두 면쌍을 선택해주면 선택한 곡면의 틈에 solid body를 작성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루브 비드를 형성할 때 전체 면 용접 옵션과 방사 채우기 옵션이 있습니다. 전체 면 용접 옵션은 용접 부재 사이의 전체 곡면에 비드를 만들어줍니다. 방사 채우기 옵션은 옵션과 함께 입력한 방사 거리까지 해당 곡면에 비드를 만들어주는 옵션입니다. 지금까지 SOLIDWORKS 파트 및 피처, 판금과 용접 구조물에 대한 신기능을 일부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김경태 주임의 어셈블리 도면 세션이 이어집니다. 집중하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